자영업자는 울고 소비자는 웃는다.
자, 이렇게 어렵다 어렵다 하는 상황에서도 올해 특별히 주목받은 어떤 창업에 대한 트렌드나 업종, 이런 브랜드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전문가시니까 그거 한번 짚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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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에 크게 이제 자영업자는 두 가지의 어려움이 있는데요. 하나는 직원을 뽑기가 되게 힘들다. 그러니까 직원 채용하는 게 굉장히 힘들다라는 점이 있고요. 요즘 젊은이들이 또 힘든 거를 안 하려고 하세요. 그래서 사실 옛날 10년 전, 20년 전에도 밥집이나 술집, 야, 너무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 했는데, 그래도 그때는 그 이모들이 있었는데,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중국으로 넘어가고 못 오는 상황이에요.
다 돌아가셨다고. <laughs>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주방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라든지 홀에서 일할 20대 우리 알바 우리 청춘들이 다 카페로 넘어가 버리는 바람에 카페는 또 그나마 좀 쉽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이제 음식점이나 술집들이 조금 어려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대면 창업 아이템들이, 그래서 아까 말씀드리다 말했지만 밀키트 창업 아이템 그냥 뭐 잠깐 반찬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비대면 창업 아이템들, 사람을 많이 고용하지 않는 비대면 창업 아이템들이 올해 2020년, 22년에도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과거와 달리 이제 대규모 창업자들, 그러니까 대자본 창업자들이 많지 않을 것이다. 왜냐면 옛날에는 뭐 4억, 5억짜리 고깃집, 뭐 음식점 하는 분들이 그 수요가 되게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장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이제 규모를 계속 축소하고 있는 상황. 그래서 소자본, 소규모 창업자들의 많아지기 때문에 그 소규모 창업 아이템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뭐 우리 배달, 누워서 넷플릭스 보면서 <laughs> 가만히 앉아서 손가락으로 휴대폰으로 족발 먹어야지. 그리고 옛날에 우리 그런 거 상상 못했잖아요.
네네네. 상상 못했죠. 네. 중국집이나 가끔 할까?
중국집만 그랬죠.
그렇죠? 네.
그리고 옛날하고 지금하고 다른 게 뭐냐면 옛날에는 이 비위생적일까봐 사실은 배달을 못 시켜 먹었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러네. 맞네.
근데 지금은 이제 배달 점점 다 위생적이니까 이렇게 앉아서 3,000원, 4,000원, 5,000원, 6,000원 배달료를 주더라도 배달을 시켜 먹기 때문에 이 배달 아이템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즘에 이제 창업박람회 가보면 이제 스터디 카페라든지 심지어 왁싱이 뭔지 아시잖아요?
네네.
네, 왁싱 프랜차이즈도 많이 생기고 있어요.
네네네.
옛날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이런 서비스 업체들이 앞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생겨날 겁니다. 근데 이게 왜 이 서비스업이 선진국일수록 서비스업의 비율이 높거든요. 왜냐면 굳이 안 써도 될 돈을 쓰는 거잖아요. 왁싱 안 받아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죠. 그렇죠.
또 미용실 한 번 갈 거 또 두 번 가게 되고, 돈 많은 사람들은, 돈 많은 나라들은 그렇거든요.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자산 가치가 올라가면서 이제 또 자기 자신에게 돈을 쓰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이 서비스업의 아이템이 계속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그쪽으로 발전이 될 것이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이고, 추가적으로는 여러분 빵 좋아하시잖아요.
네네.
우리 때하고 또 달라요, 대표님. 우리는 엄마가 항상 야, 빵 먹지 마!
그렇죠. 밥 먹어야지.
밥 먹어! 밥심!
네.
요즘에 빵심이에요.
<laughs> 그래요?
빵심.
네.
요즘 30대, 40대 젊은 이제 우리 엄마들, 또 20대의 또 젊은 엄마들이 빵을 좋아하던 세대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빵을 맛있게 먹으니까 우리 어떻게 해요? 자식한테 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식들도 이제 빵돌이 빵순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디저트 카페에 대한 그런 아이템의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요즘에는 내과 의사나 막 이런 의사를 키우지 말고 파티시에를 키워라는 얘기가 있어요. 아, 물론 제가 하는 겁니다. 제가 얘기는. <laughs> 그렇게 얘기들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야, 열심히 의사 키우지 말고 파티시에로 키워라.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우리나라 지금 이제 빵이 발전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런 바느질 잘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손재주가 되게 좋은 민족이거든요.
좋은 민족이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빵이 되게 발전이 돼서 아마도 한 지금부터 한 향후 5년 뒤면 우리나라 빵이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맛있는 빵의 나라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 그렇군요.
그 혹시 아세요? 그 파리바게뜨가 프랑스에 갔는데 프랑스 사람들이 파리바게뜨가 자기네 나라 빵 브랜드인 줄 알았다는 거.
네. 아, 그래요?
그만큼 맛있다는 거.
아, 네, 네. 의미 있군요. 크게 5가지 말씀 해주셨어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 관심 갖고 들어보셨으면 좋겠는데, 일단 첫 번째가 비대면 창업 아이템이 앞으로 계속 갈 거다.
맞습니다.
소규모 소자본 창업이 계속 갈 거다. 그 다음에 배달과 관련된 부분도 계속 진행될 거다. 그 다음에 서비스업 관련된 부분들이 점점 더 활성화될 거다.
네.
자, 그 다음에 디저트 카페에 대한 부분들도 지금도 인기 있지만 앞으로 계속 인기가 있을 거다. 요렇게 정리해 주신 것 같습니다.
와, 기억력이 좋으십니다, 대표님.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많은 창업 문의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카페예요.
카페 여전히, 여전히.
네, 이게 사실 제가 이제 20여 년 창업 컨설팅을 했는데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창업 1순위는 카페다.
<laughs> 네.
거의 창업자들이 한 7, 80%가 다 카페 하겠다고 하는데 이게 되게 아이러니하잖아요. 왜냐면 지금 뭐 백다방, 메가커피, 컴포즈, 뭐 매머드, 할리스, 탐앤탐스 뭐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쵸. 별다방 있잖아요. 가장 크게. <laughs> 네.
별다방도 있고. 근데 별다방은 이제 프랜차이즈가 아니니까 그렇지만 아무튼 이 카페가 이렇게 많으면, 그러니까 창업자가 먼저 질문을 해요, 저한테. 아, 저 뭐 하면 좋아요? 그래서 요즘 카페가 너무 많아서 그건 또 좀 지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아, 그렇죠. 그래서 카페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돌아갈 때, 아, 저 그래도 카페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할 게 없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술집, 밥집 이거 너무 힘들고 사람 구하기 힘든 데다가 이제 비대면 창업이라고 하는 밀키트가 뜬 지가 1년도 안 됐는데 지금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 밀키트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밀키트가 너무 빠른 시간 안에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워낙 폭발적으로 수십 개가 생기는 바람에 이거 벌써 이제 n분의 1이 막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쨌든 간에 비대면 창업에 대해서 인기도 많지만 그래도 좀 비교적 힘들지 않다고 하는, 또 우리 그런 거 있어요. 이제 40대 이제 50대 이제 자영업, 직장 생활 다 그만두시는 분들은 남한테 명함 주기 좀 창피하지 않는 거, 뭐 이런 거.
음.
그러니까 자꾸 파리바게뜨 명함 줘야 되고, 뭐 카페 명함을 주고 싶고, 술집 밥집 명함 또 주기 싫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런 것도 생각하지 또. 음.
그래서 뭐 이렇고 또 여성분들도 특히 카페가 고등학교 때부터 뭐 로망이었고 뭐 이런 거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카페 창업자들이 늘어나고, 또 한 가지는 소비자와 맞물리는데요. <clears throat> 커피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커피에 대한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카페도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음, 음.
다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항상 우리 그렇지 않나요? 1등만 기억하는 세상.
그렇죠.
그래서 프랜차이즈는 1, 2, 3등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4등부터는 좀 쉽지 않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프랜차이즈를 브랜드를 선택하실 때 이게 1, 2, 3등 안에 드는지 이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음. 그 업종 안에서의 1, 2, 3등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브랜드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렇구나.
그래서 저희 시청하는 우리 또 공인중개사분들도
네네.
이게 이제 본사에서 점포에 대한 문의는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실제 창업자도 없으면서 문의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음.
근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소비자가, 그러니까 우리에게 소비자는 이제 본사라고 한다면 지금 굉장히 탄력을 받고 있는 브랜드인지 그 선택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일단은 가장 많은 창업 문의는 역시 카페라는 <laughs> 말씀 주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전히 문만 열면 카페, 문만 <laughs> 열면 커피숍이 아직도 이렇게 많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안타깝죠.
개인적으로 안타깝더라고. 지나갈 때 손님 하나도 없는데.
야, 이게, 제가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자영업자는 울고 소비자는 웃는다. 제가 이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소비자들은 1,500원짜리 투샷 넣고 얼마나 좋아요.
그쵸.
소비자는 그 브랜드가 너무 좋은 건데 자영업자는 그 사이에서 되게 힘만 들고 돈은 되지 않는 이제 이런 이제 불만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만큼 힘들지만 돈은 돼야 되니까 되게 좋은 브랜드를 선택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또 한편으로는 손님 없는 것도 좀 안타깝지만 커피, 저가형 커피 전문점 하시는 분들 보면 혹시 그런 거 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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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커피 내리시는 분들 전부 다 손목에다 파스 막 이만큼 붙이고 있는 거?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맨날 그거 돌리느라고 손목이 다 나가나 봐요.
그래서 옛날에는 카페 그러면 좀 우아한 업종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사모님들이 많이 카페를 하신다고 했는데 지금은 생계형이에요.
네.
지금 말씀 너무 잘하셨어요. 진짜 그게 보기에는 되게 예뻐 보일 수 있으나 이제 내가 판매자 입장에서 들어가면 완전히 중노동이다. 그러니까 그 점은 좀 꼭 잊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